KH인재교육원.
저는 게임 기획자에서 웹 개발자가 되려고 하는 임교찬입니다. 일단 아파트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다가 우연히 벽보에서 보게 됐었고요. 그래서 검색을 통해서 보니까 시설도 굉장히 좋았고 거리적인 이점도 충분히 있었고, 그리고 와서 방문 상담을 해보니까 되게 제가 지금 목표로 하고 있었던 웹 개발자에 있어서 취업률도 상당히 높았다. 그래서 KH교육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기획 공부를 한 3년 정도 했었습니다. 그 공부를 할 당시에 교수님들이 기획자는 그 아래에 있는 기획서를 보여줄 때 개발자의 업무를 이해를 해야 기획서를 적을 수 있기 때문에 기획자도 어느 정도 알아야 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획 업무를 할 때 유니티 엔진, 게임 엔진을 사용해서 C++나 C#을 배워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었고요. 수업 진행하는 것에 대해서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명용 선생님의 교육 방식은 초기 1주에 전체적인 반의 레벨을 측정하십니다. 그 레벨을 기준으로 수업 흐름을 잡으시고요. 그 흐름에 따라서 약간 뒤처지는 분도 계실 수 있을 것이고, 약간 이해가 빠르셔서 전공자이신 분들이 속도가 나고 있는데요. 그 과정에 있어서 약간 늦어지는 분들은 어느 정도 추가적인 작업 시간을 드리고, 빠르신 전공자 분들이나 이해가 빠르신 분들은 추가적인 심화 단계를 제공하심으로써 전체적인 반의 템포가, 레벨이 많이 올라갔다고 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들었다기보다는 어려웠던 기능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Bootstrap의 carousel이라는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이 기능을 프로젝트에 탑재하고자 되게 혼자서 많이 연구를 해보고 학습도 해봤었는데 이게 잘 풀리지 않아서 8시간 30분 동안 좀 많이 고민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일단 수업 도중에 틈틈이 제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정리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그 해당 작업물을 다시 보면서 이해를 한번 하고, 그리고 집에서 똑같은 작업물을 해보되 그 완성된 제 작업물을 보지 않고 다시 한번 작업해보는 방식으로 공부했었던 것 같습니다. 교육기간 총 5개월 동안에 초기 3개월은 이제 교육원에서 준비해주신 리얼 IT 연구소라는 곳에서 자바스크립트 과정을 좀 면밀히 봤고요. 추후에 2개월 동안은 프로젝트 기간이랑 겹쳐 있어서 블로그를 참고하면서 여러 에러 발생했을 때 대처법이라든지 이미 준비되어 있는 소스 코드라든지 이런 거를 많이 참고했었던 것 같습니다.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지원받고 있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취업 담당사 선생님께서 배정이 되시고요. 해당 선생님이 이력서나 자소서 첨삭을 도와주시고 면접 등의 기술 등을 알려주시고 그 다음 구직 알선을 도와주십니다. 코딩이라는 게 절대 쉬운 것은 아니거든요. 근데 잘 배우시고 복습하시다 보면은 어느 정도 실력이 이제 취업할 때까지 올라왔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고 도전하시는 것도 저는 엄청나게 큰 용기라고 생각합니다. 파이팅입니다.
KH인재교육원.